안녕하세요. 정체를 밝혀라 정윤입니다.
채윤입니다.
저희는 오늘 해운대에 있는 센텀 스파랜드를 갈 예정입니다. 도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사람들 헷갈리겠다. 어? 양쪽 문이야.
엘리베이터 탔어요.
응, 양쪽 문이야.
문이 양쪽이에요.
거울인 줄 알았어.
여기서 열렸다. 입장. 두둥. 응, 만져봐. 어, 찍어야지. 오, 우리 나왔다. 신기하구만. 저희가 방에 들어갔습니다. 어? 양머리 만들기.
나는 3등분으로 접어줍니다.
크게 말하세요.
얘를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3등분으로 접고 동그랗게 말면은 간단하게 끝이 나죠.
처음에는 두 번씩만 접고 그 다음에 알아서 조절. 짜잔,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양머리 완성.
됐다, 됐다. 머리에 한번 해보자.
아, 하지마. 왜? 하나, 둘. 아니, 엄마 세게 때려야지.
그렇게 하면 안 돼.
한 번에 팍 때려.
가게 해줄게. 계란 먹기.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맛있어. 소금도 묻혀서. 식혜. 난 밥이 좋아. 여러분은 식혜를 먹을 때 밥을 좋아하는 편인가요? 아니면 밥을 안 좋아하는 편인가요? 나는 밥을 엄청 좋아하는데. 너는?
난 상관없어. 아, 맛있는 한.
아, 이거 얼음맛 맞네? 응.
아니 이게 내가 카메라맨이니까 안 좋네. 내가 화면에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우!
저 키틀 좀.
와, 좋다.
좋으니?
아, 족욕이 싹
찜질
채윤아 이거 봐. 엄마 이거 봐.
어딜 내놔도 부끄러운 우리 언니. 뭐라 다시 말해봐.
어딜 내놔도 부끄러운 우리 언니.
당황하지 말고. 내가 왜 부끄러워? 야, 이 정도가 숨 막히다니 말도 안 된다. 더워요.
아니 씨.
라면을 끓이고 있어요.
근데 만두가 다 안 녹았는데 1분밖에 안 남았어.
아, 좀 기다리면 있어.
뜨거 뜨거.
오!
남은 치즈는 냠.
이렇게 보시면 라면이 종류별로 있고요. 라면이 진짜 많아요.
왜 부르시죠? 1분 더 끓일까?
그리고 라면을 선택하고 여기에서 토핑을 추가할 수 있어요. 콩나물, 파, 곤약, 떡, 만두, 소세지, 홍합도 있어요, 여기. 계란까지. 열심히 끓이고 있는 이채윤 씨.
국물이 너무 다 튀어나갔는데?
괜찮아. 이동합니다. 맛있겠죠? 네. 식당도 따로 있어요. 이렇게 많이 팔아요. 엄청 넓죠?
아니, 면은 다 익었어.
맛있어? 맛있게 먹어.
응.
요즘은 콜라가 더 좋아요. 왜요? 더 맛있어. 와, 돈까스 맛.
야, 머리 왜 이러니? 나 머리 풀래.
맛있어.
우와, 사자머리.
여기는 주방에서 저렇게 담아서 나온다. 그래갖고
완전 식당 레스토랑이네.
나오면서 진동배 울리면 이제 흔들면 돼.
라면에 홍합도 넣었어요.
이것도 나왔다. 고양이 있다.
쟤는 돈까스 먹어.
응.
얼굴이 좀 뽀얘졌어.
라면. 라면이 제일 맛있다, 진짜.
응, 진짜 라면.
어? <laughs> 엄마, 미역국 맛있어? 맛없어?
그냥 밍밍해. 맛이 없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미역국은 저기 헤스티아가 진짜 맛있는데.
조미료 맛. 그냥 괜찮아.
아, 괜찮네. 뭐하냐?
노래. 제 라면에는 계란이 두 개지.
뭐라고? 제 라면에는 계란이 두 개지요, 내 채윤이가.
밥 조금만 남기면 안 돼?
<laughs> 여기 말아볼게. 아, 먹어. 누나 감자도 있어. 감자 샐러드.
알아.
나도 먹을래.
음.
얼굴도 좀 보여주고. 오이. 저희 가족은 오이를 다 좋아하거든요. 싫어하시는 분.
아.
오이 하나밖에 없었어. 먹고 싶었죠?
어쩔 수 없지. 아니, 언니가 오이라고 하길래. 한국인들 특징이 뭔지 알아?
뭔데?
일반 식당에서 그냥 한 띵동 하잖아? 그럼 무조건 다 쳐다봐.
그렇지. 맛있죠?
응.
언니 소세지 하나 먹을래. 내 사랑 소세지.
사랑까지 알아?
응. 나 소세지 진짜 좋아해.
하나는 엄마 거야.
제가 자주 하는 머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밥 먹다가
그리고 옆머리를 살짝 빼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동글동글하게 돌려서 이렇게 동그랗게 똥머리를 해줍니다.
아, 예쁘다.
고기는 아까운데?
먹어야지. 천천히.
아, 맞다. 우리 천천히 먹어도 되지? 머리를 묶어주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빼주고 여기 이렇게 살려주면은 예쁜 로우 번이 되었어요.
네, 맞습니다.
못하네. 잘 못하네. 49점? 49점밖에 안 되니?
언니 잘한다며. Game over.
와, 여기 구름 신기하다. 왼쪽에 구름 봐.
와, 이것도 엄청 많이 떠있네.
오른쪽이 더 예뻐.
짜잔, 여기 비행기도 됐고요. 짜잔.
재밌게 놀았어요?
넹. 아이고.
재밌게 놀았어요. 언니 합성 같아.
짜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
안녕.